네, 여러분, 저기 죄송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비닐을 <clears throat> 아, 들어와서 쓸 수, 쓰는, 써야 되는 상황밖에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clears throat> 동영상을 요거를 찍은 이유는 심장마비가 올 것 같습니다. 자, 그, 아, 뭐 카메라 킬 때만 사람들이 안 오고요. 카메라 끄자마자 저 골목이나 이런 데 대기 타고 있던 사람들이 가방이나 옷 이런 데 이렇게 숨겨가지고 휴대폰 같은 거 숨겨가지고 이렇게 쏘는, 지나가는 척하면서 계속 쏩니다. 그거는 뭐 붙들고 어떻게 할 겁니까? 경찰도 다 한편데. 그리고 앞에 촬영된 데서도 신발 다 젖을 때까지 또 쐈고요. 이들이 뭐 제가 동영상 계속 올린 상황이 뭐 이들이 엄청난 자신감으로 이런 만행을 하니까 이런 일이 뭐 있을 수 있냐 모르겠습니다. 저도 거기까지는 뭐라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이러는지까지. 그런데 제가 이 지금 이게 브이엑스라는 거를 페이스북하고 유튜브로 밝히고 나서는요, 약품 강도가 무진장 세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는 제가 아마도 다른 건 둘째치고 아마 심장마비로 지금 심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예. 계속 그런 건 아닌데 지금 요 동영상 조금씩 좀 데미지가 있다가 요 동영상 지금 찍고 나서는 사실 서 있을 그, 아, 지금 막 이렇게 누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약, 약 때문에 그런 거니까요. 뭐 안정을, 안정을, 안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 비닐을 쓰이고 있는데도요, 비가 안 오는데도 물방울 톡톡톡톡톡톡, 사람 지나가면 톡톡톡톡톡 물방울 비닐이니까 소리가 들리잖아요. 그렇게 쏘고 갑니다. 주위에 항상 그 이게 가스, 신경 가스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액체지만. 그러니까 이게 주위에다 뿌리면요, 이 비닐 위에다 뿌리면요, 그 냄새가 그 독성이 어마어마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 전 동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원액을 한 번만 쏘면요 죽습니다. 심장마비로 그냥. 네.
심장에 지금 지금 밖에 있다가 제가 밖에 조금만 더 있었으면 아마 심장마비 왔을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비닐을 얼른 뒤집어 쓰고 죽을 때 죽더라도 알리고는 알려야 될 것 같아서. 비닐, 비닐이 아무리 잘 쳐도 이렇게 틈이 있고요. 틈 없이 이렇게 최소한, 최대한 이렇게 잘 제가 몸을 웅크리고 이 끝을 잘 이렇게 눌러놓거나 이렇게 말아도요. 그 틈에다 계속 쏩니다. 안으로 스며들게. 냄새가. 약품이. 그러니 뭐 <laughs> 잠을 자도 자는 게 아니고요. 이걸 내가 잠을 잔다라는 느낌이 있죠. 알잖아요. 내가 밥 못, 내가 무슨 뭐 팔푼이도 아니고요. 알잖아요. 등신도 아니고. 잠을 자는 게 아니라 그냥 무언가 약품이나 이런 거 뭐 우리 수면제 먹으면은 쓰러지잖아요. 예? 정 의식이 없잖아요. 희미하기만 있지. 그 상태예요, 그냥. 예? 그러니까 뭐 약품에 의해서 저 차 소리 보십시오. 저렇게 둘러싸고 있어요. 아, 그 약품에 항상 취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을 계속 만들고요. 자신들이 바라지 않는 거 이런 일을 말이나 행동 뭐 하다못해 내가 뭐 담배라도 하나 피면요 빵빵 대고요. 막 어, 약품 팍 쏩니다. 어. 그러니까 그 우리 왜 코끼리나 이 짐승들 사람들이 조련시킬 때 하는 방식 있잖아요. 전기 충격으로 계속 반복을 해서 하지 말라고 하는 식으로. 민간 사찰을 마인드 컨트롤이라고 자신들은 부르잖아요. 제 앞에 동두천에서 마인드 컨트롤이라는 티셔츠를 입고 식, 식당에 나타나기도 해요. 제가 민간 사찰이라고 조직, 조직 스토킹이라고 올리니까 마인드 컨트롤이다. 뭐 고급스럽게 보이고 싶었나 보죠. 마인드 컨트롤은 뭡니까? 사람의 마음을, 상대의 마음을 짐승처럼 조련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컨트롤하겠다는 얘기예요. 자기 자신들이 어떻게 수백 명이 수천 명이 모여서 보이지 않게 미세하게.
예. 고통을 계속 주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짐승 조련할 때 전기 충격으로 계속 하지 말아야 될 거 할 때는 계속 고통을 줘서 순하게 만들잖아요. 자기들 말 들어라 이거죠. 바이러스 치료제 자기네들 턱주가리에다 갖다 바쳐라 이거죠. 예? 삼 년간 뭐 별다른 대화 누가 와서 한 적이 없었는데 약 팔라고, 나 같으면 팔겠네. 한 번 딱 그 소리 제가 들었, 두 번인가 세 번인가 그 얘기 딱 들었지. 예. 제가 그것도 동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죠. 그거 말고는 뭐 삼 년 전부터 올바르게 팔라고요? 저는 파, 돈을 억만금을 줘도 팔 수가 없어요. 올바르게 한 명만 도, 와서 도와달라고 그러면 주겠다라고 그랬습니다. 이 약은 저들 손에 모든 경전에 나옵니다. 악인들 손에 뺏으려고 하는 자들은 손에 들어가서 약이 안 된다. 독이다. 그래서 내가, 약은 내가 만들어야 되니까 내가 만들겠소. 당신네들이 돈을 다 갖고 버는 돈 다 갖고 그 사람들한테 영광 당신들이 다 누리, 누리시고 약은 내가 만들어야 약 효과가 나니까. 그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들이 원구한테 준 약을 뺏어가지고 원군의 이모부 경찰인데요. 삼 년 전에 국과수에 가져갔었어요. 성분 간단, 제가 간단하게 무슨 내가 복잡하게 만들겠습니까? 못 알아내요. 성분을 알려줘도 만들어도 이들 손에서 만드는 거는 약이 안 됩니다. 하늘에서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은 내가 만들어야 되니까 여러분들은 만들어도 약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약을 나, 나는 약만 만들겠소. 만들어서 줄 테니까 사람들 그걸로 정부니까 도와달라고 그러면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대신 이거 정당하게 협력하는 자들과 사람들 협력하라고 아버지가 저한테 주신 약이지, 억만금 준다고 파, 팔아서는 팔라고 저한테 준 약도 아니고, 또 저를 브이엑스 아니야 브이엑스 할애비로 죽인다고 줄 수 있는 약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무서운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더 무섭, 무섭습니다. 신들이 더 무섭습니다. 그러니 올바르게 한 명, 이 수, 수천 명, 수만 명 오는데 한 명만 와서 나한테 도와달라고 악수 한 번만 청하면, 삼 년 전부터 그랬어요. 그때는 내가 만들겠다는 소리도 안 했어요. 알려주겠다라고 그랬어요. 그때는 몰랐었어요. 이렇게 상대가 만들어서 약 효과가 안 나오는지. 네. 그 시점에는 몰랐었습니다. 알려주겠다고 그러는데 수백 번을 얘기했는데도 안 합니다. 자기네들이 마인드 컨트롤로 이렇게 숨어가지고 고통을 줘가지고 뺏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제 주위를 감싸고 있으니까 저는 차 안에서 지금 생활하다가 길바닥에서 생활하니까 둘러싸고 바이러스 환자들 보내서 아프니까 약 만들어 먹을 테니까 뭐 뭐 사서 먹는지 보면은 알 수 있을 거라고 그때는 확신을 했었죠. 삼 년이 지나서는 이제 돈 줄 테니까 팔라고 그럽니다. 아버지의 심판 역병의 치료약을 돈 준다고 판다 그러면 제가 살겠습니까? 제가 살고 죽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면 그 약 없애버리십니다. 아버지가. 아버지가 심판하시려고, 자연 그대로 힘이신 아버지께서 심판하시려고 주신 약을 올바르게 제가 바르게 이끌고 가지 않으면 그 약이 사라집니다. 똑같은 약이라도 성분이 없어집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그거는 뭐 믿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모든 경전에, 모든 예언서에, 모든 음, 그 응? 응? 성인들이, 또 우리나라는 특히나 그 동양에는 모든 고서적에 다 나오는 얘기니까, 음. 또 영적으로 또 이렇게 닿는 분들은 아십니다. 그런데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예. 그 욕은 사과해 주십시오. 모르는 게 뭐 모를 수도 있으니까, 예. 모르는 게 진실은 아닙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거, 이와 같이 제가 삼 년간 당하면서 저한테 민간 사찰을 하면서 수천 명이 저한테 제 얘기를 듣고 아저씨 경찰들한테 속아서 한 일이니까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도망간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리고 또 지금 이렇게 시민들이 소독약이라고 속여가지고 이 경기도 서울 지역에 약품 받은 사람들, 저한테 몰래 쏜 사람들 수만 명에 이르는데요. 여러분들 거짓말이라고 하시기 전에 나중에 이 사람들이 다 밝힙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네, 요, 요거까지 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일정량 약 맞, 맞는 양은 제가 평상시에 맞는 양보다 훨씬 적었습니다. 지금 잠시 뭐 한 밖에서 한 이삼십 분 있으면서 맞은 양인데요. 신발 쪽에 하고 뒤통수에 맞은 양의 농도가 다릅니다. 심장마비가 올 정도였고요. 여러분들 그, 그거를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그, 죄송합니다. 자세가 이래서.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